Our sense of blank is relative. 자, 우리의 이러이러한 감정은 상대적이다. This is an observation that is both obvious and upon exploration deeply profound. 자, 이것은 관찰이다. 주격 관계대명사로 꾸며주는데 명백하고 그다음에 이거는 뭐 관찰 저기 exploration 충분히 탐구하면 이런 뜻이거든. 탐구해 보면, 명백하고 탐구해 보면 아주 깊고 심오하다. 심오한 관찰이다. 느낌 안 오잖아. 느낌 하나도 안 오지. 완전 추상적이야. 그리고 it explains all kinds of otherwise puzzling observation. 그것은 설명한다. 모든 종류의 그렇지 않았더라면 당황하게 하는 관찰. 아무 느낌 안 오지. 아무 느낌 안 오는 거야. 그래, 맞아. 내공이 엄청난 사람도 아무 느낌 안 와, 여기서. So, which do you think, for example, has a higher suicide rate? 자, 이 부분은 조심해야 되는데 좀 이따 설명하겠지만 해석은 이렇게 해야 돼. 자, 너는 생각하니, 예를 들어 너는 생각하니 어느 것이 더 높은 자살률을 가지고 있다고. 왜 이 which를 여기다가 붙여서 해석을 해야 되냐면 이건 간접 의문문에서 나온 거거든. 자, 한 문장은 do you think야. 자, 또 다른 문장은 suicide 지금 뺐어. 칸의 제약 때문에. 한 문장은 너는 생각하니, 자, 어느 것이, 이건 의문사이자 주어이거든. 어느 것이 더 높은 자살률을 가지고 있다고. 이게 돼. 간접 의문문은 두 문장을 합칠 때 발생을 하는데, 두 문장을 합칠 때 이렇게 발생해요. Do you think? 그 다음에 이게 의문사이자 주어이니까 그냥 그대로만 합쳐주면 돼. Which has a higher rate로 합쳐주면 되거든. 근데 주절에 think, believe, suppose, 뭐 guess 이런 동사가 나오면은 의문사가 문장의 맨 앞으로 튀어나오게 돼 있어.
그래서 which do you think 그 다음에 has a higher rate 이렇게 되거든. 해석을 할 때는 조심해야 돼. 어느 것을 너는 생각하니 이렇게 하면 안 돼. 얘는 원래 순서상 여기 붙어 있던 놈이기 때문에 너는 생각하니 어느 것이 더 높은 자살률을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해석을 해줘야 돼. 이해됐지? 간접 의문에서 나온 거거든. 간접 의문문에서. Countries whose citizens declare themselves to be very happy. 자, 이런 나라들인데 어떤 나라들냐면 자, 시민들이 자기 자신을 매우 행복하다라고 선언하는, 즉 말하는 이런 나라들. 그리고 그런 나라들에 대한 예를 들어놨지. 스위스, 덴마크, 아이슬란드, 네덜란드, and 캐나다. 얘네들하고 또는 이 둘 중에 선택하는 거니까 which가 나오면 선택 의문이잖아. 이쪽 나라들인데 like Greece, Italia, Portugal and Spain. 자, 그리스, 이탈리아, 포르투갈 그리고 스페인처럼 자, 그 시민들이 describe themselves as not very happy at all. 전혀 그 시민들이 자기 자신을 전혀 행복하지 않다라고 묘사하는 나라들 중 어떤 나라가 더 높은 자살률을 가지고 있냐 라고 이제 너한테 물어본다고 했어. 오케이? 자, 정답은 the so-called happy country. 자, 소위 이른바 이런 뜻이지. 소위 행복한 나라들이다. 즉 이쪽 스위스, 덴마크, 아이슬란드, 네덜란드, 캐나다 쪽에 사는 사람들이 더 자살률이 낮을 거야 라고 우리 대부분 생각한다는 거지. 이건 피상적으로 생각한 거잖아. 피상적으로 생각하면 행복하니까 자살률 적겠지. 근데 깊이 관찰을 해보면 상황이 그렇지가 않더라라고 해서 지금 이 사람이 관찰이라는 너무 첫 부분에 집어넣어가지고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뜻으로 지금 관찰을 사용했다. 깊이 관찰해보면 이러지가 않더라라고 하는 거거든. 근데 지금 이런 표현을 썼어. 그 다음 문법 정리 하나 할까? 자, 뒤에 보면은 자, 주어 나왔고 동사 나왔어. 그 다음에 목적어도 나왔어. 주격, 목적격 아니지. 또 마찬가지로 그 나라의 시민들 말 되죠? 소유격 관계대명사. 자, 이것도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나와서 주격, 목적격 아니지? 자, 이 나라의 시민들 말 되지? 소유격 관계대명사인 거야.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나왔다 하면 시험거리야. 워낙 잘 안 나오니까. 자, 이제 다시 내용으로 돌아와가지고 행복한 나라 사람들이 더 자살률이 낮을 거다라고 우리는 생각하지.
근데 if you are depressed in a place where most people are pretty unhappy. 만약에 네가 우울해, 이런 곳에서. 어떤 곳? 대부분의 사람들이 꽤나 행복한 곳에서 네가 우울하다면 you can compare yourself to those around you. 너는 너 자신을 누구하고 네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 비교를 할 것이다. 그리고 you don't feel at all that bad. 너는 느끼지 않을 것이다. 완전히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느낄 것이다. 하지만 자, can you imagine? 너는 상상할 수 있니? How difficult it must be to be depressed in a country where everyone else has a big smile on their face. 그 밖에 모든 사람이 얼굴에 미소를 가득 머금고 있는 이런 나라들에서 자, 우울해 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힘들지 상상해 봤니? 이렇게 됐잖아. 이해 안 가지? 이게 뭐냐면 이 보충 설명을 하나 들어야 돼. 그러니까 피상적으로 생각하면 행복한 나라 사람들이 크게 우울할 일이 없다고 생각하겠지. 예를 들어서 네가 10만 원을 도둑 맞았다고 한번 생각해봐. 근데 네 주변에 50만 원 도둑 맞은 사람, 200만 원 도둑 맞은 사람, 결혼 예물 도둑 맞은 사람, 아이들 돌반지 도둑 맞은 사람, 그 다음에 명품 구찌백 도둑 맞은 사람 있다고 한번 해봐. 아, 10만 원 도둑 맞아서 나 지금 너무 우울해. 근데 어떻게 하다가 그냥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해서 나 10만 원 도둑 맞았어 이렇게 하니까 야, 나 50만 원 도둑 맞았어. 나 200만 원, 나 예물, 나 돌반지, 나 구찌 도둑 맞았어. 그럼 갑자기 이 사람은 어떨까? 자기의 이 우울한 상황이 크게 우울하게 느끼지 않지. 기분 좋을 수도 있겠지. 아, 저 사람들보다 낫다 하고. 그럼 이 사람 죽을 생각할까? 이 10만 원 도둑 맞은 거에 대해서? 아니지. 이렇게 우리가 생각했을 때 불행한 나라들에 사는 게 자살률이 더 낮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지? 내 주변에 이렇게 불행한 사람이 맞으면 나의 불행은 아주 사소한 일이 될 수도 있지. 근데 똑같이 10만 원을 도둑 맞았어. 막 10만 원 돈 받고 막 이 사람 막 죽어버리고 싶어. 막 짜증나가지고. 안 그래도 죽어버리고 싶은데 뒤에 보니까는 어떤 옆에 친구 보니까 로또 당첨된 사람들. 그 다음에 옆에 보니까 승진한 사람들. 옆에 보니까 삼성 다녀가지고 인센티브 받은 사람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뭐 갑자기 남편이 무슨 일이 잘 됐다고 해서 용돈 받은 사람이 있어. 와이프한테 용돈 준 사람. 아, 막 10만 원 도둑 맞아가지고 막 진짜 짜증나고 열받아 죽겠어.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했어. 아, 그래, 안 됐다 하면서 막 자기들끼리 이야기. 아, 나 로또 당첨되고 승진되고 뭐 해갖고 너무 좋아. 그럼 이 사람은 10만 원 도둑 맞아 짜증만 났지. 죽고 싶지까지는 않은데 죽어버릴 수도 있지. 주변 사람들이 너무 행복하니까. 이제 뭐 어디에서 자살률이 더 높을 가능성이 커. 주변에 행복한 사람들로 가득 찬 곳. 이렇게 있지. 그러니까 이거 물어보잖아. 하지만 너는 상상해 볼 수 있겠냐? 얼마나 그것이 어, 뭐 우울할지. 이 주변에서 이 미술 이게 주변에 아무튼 행복한 사람들이잖아. 그러니까 행복한 나라들에서 우울한 게 틀림없는 일이 얼마나 뭐 저기 어려울지에 대해서 상상을 해봤냐. 이렇게 상대적인 거라는 거야. 답은 뭘로 가야 될까? 2번이지. Deprive는 뺏었다, 빼앗다 이런 뜻이거든. 빼앗김을 당하면 우울하잖아. 얼마나 우리가 우울한지는 상대적이다.